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지피포트에 모종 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피포트에 심을 모종은 샐러리예요. 우리 친구들 샐러리는 향이 아주 좋은 줄기채소인데 모종은 사실 이렇게나 작대요. 자, 샐러리는 잎도 먹을 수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많이 키워서 줄기를 먹도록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흙에 꼭꼭 눌러서 줄기가 자랄 때까지 열심히 키워줘야 하는 식물이에요. 자, 먼저 우리 친구들 지피포트에 흙을 3분의 1가량 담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종삽이나 숟가락을 이용해도 괜찮지만 되도록이면 이렇게 손으로 흙을 느껴보며 담도록 합니다. 3분의 1의 흙을 담은 후 샐러리를 한손 손으로 잡아줄게요. 자, 이때는 뿌리와 잎 사이를 살짝 잡아주고, 자, 손으로 이 샐러리가 일어서면 좋게 가운데에 자리 잡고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흙을 주변에 넣어줄 거예요. 자, 이쪽에도 넣고 돌려서 흙을 넣어줍니다. 자, 샐러리가 한쪽으로 치우치면 아무래도 자라는데 좀 불편하겠죠? 자, 이렇게 돌리면서 가운데에 잘 위치할 수 있도록 흙을 담아줍니다. 그리고 역시 주변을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꼭꼭 눌러줄게요. 자, 손가락을 넣으니까 우리 흙이 쑥 들어가지요? 자, 흙이 너무 흔들거리거나 없으면 뿌리가 자리를 잡지 못한대요. 자, 이렇게 꼭꼭 눌러주었으면 조금 더 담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굳이 샐러리를 잡지 않고 흙을 담아줘도 되겠죠? 이렇게. 자, 한 번 더 꼭꼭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잘 심었습니다. 샐러리는 햇빛과 바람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바깥에서 키우거나 실내에서 키울 경우에는 꼭 창가에 놓아주고 창가에 문을 잘 열어주도록 합니다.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